열여덟 번째 질문 함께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can make a loud cracking sound with their knuckles 했어요. 어? 너클은 손가락 관절인데 손가락 관절로 커다랗고 쪼개지는 소리, 뭔가 뚝뚝거리는 쪼개지는 소리를 낼 수 있다고? 이건가? 들렸어요? 방금 선생님 소리? 선생님이 지금 손가락을 뚝뚝 소리 내고 있거든. 그지? 들었어? 뭔지 아시죠, 여러분? Surprisingly, scientists do not know exactly how this happens 했어요. 놀랍게도 과학자들은 do not know, 모른대요. 아예 모르는 건 아니고 정확하게는 모른답니다. How this happens. 자, 밑줄 칠게요. How this happens에 밑줄 치겠습니다. How는 우리가 의문사니까 주로 물음표와 함께 의문문에 쓰일 때는 어떻게 라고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마침표가 오는 평범한 문장 평서문에서는 뭐뭐 하는 방법 아니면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 요 정도의 해석이면 좋을 것 같은데 둘 중에 적당하고 매끄러운 거 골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석은 과학자들은 모른다. 정확하게 어떻게 이것이 발생하는지 혹은 이것이 발생하는 방식을 정확하게 모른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서 문법을 잠, 잠깐 살펴보자면 과학자들이 모릅니다. 그런데 이 know는 무엇을 모르는지 뒤에 타겟이 되고 목적이 되는 나름 know의 나름의 목적어가 필요해요. 그런데 우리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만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how가 이끄는 이 how 주동 자체가 명사 역할을 한다, 명사 역할을 하는 주어 동사다, 절이다, 명사절이다라는 이름 붙일 수 있는 거고, 명사절이니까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 있고, 그래서 how절은 이 know, 알다라는 동사의 타겟이 되는 목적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But two researchers have a new explanation that may offer a final answer. 이 손가락 뚝뚝거리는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를 정확하게 모른답니다. 그러나 두 명의 연구원이 have a new 설명 that may offer a final answer. 그 과학자들도 하지 못했던 최종 대답을 제공하는 어떠한 새로운 설명을 해냈답니다. 그죠? Explanation은 설명이라는 명사고 뒤에 대시 절을 이끌고 나와 길게 형용사처럼 꾸미고자 합니다.
So far, 여태까지 대부분의 연구는 뭐에 집중을 해왔어? have 피피다. 쭉 집중을 해왔네. 어디에 집중을 해왔어요? The bubble, 거품이요. 방울 거품이요. That form in the fluid between knuckles. 아, 손가락 관절 사이에 액체가 있는데 그 액체 안에서 만들어지는 그 거품에 초점을 맞춰왔답니다. 여태까지는요. 대부분의 연구가. When you crack your knuckle, 다시 말해 여러분이 여러분의 손가락 관절을 꺾어, 꺾을 때, 그죠? 공간 between them, 그 관절, 관절들 사이의 공간이 become bigger 해진답니다. 더 커진답니다. 그렇겠죠? 뭔가 손가락을 꺾는다는 건 구부린다는 거니까 구부리면서 좀 공간이 넓어질 수 있죠. 그리고 이 앞문장, 구부리다가 공간이 넓어졌다는 이 앞문장이 만듭니다. 압력, 그 액체 속 압력을 go down 하게 만드는 거지. 자, 우리 만들다란 동사는 뒤에 타겟이 되는 목적어, 무엇을 만들지가 오고 그것을 어떻게 만들지를 오씨로 표현하였습니다. 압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As the bubbles in that fluid get pulled apart by the lower pressure, they pop. 그렇다면 그, 그 액체 속의 버블이 be pulled, 잡아당겨지는 거죠. 그것도 떨어져서. 각각 떨어져서 잡아당기게 만드는 거죠. 따로 분리가 되도록 잡아당겨지는 거죠. 뭐에 의해서? 낮은 압력에 의해서. 그럼 그들은 펍 하는 소리를 냅니다. 여기서 그들이란 거품이에요. 정리해 볼게요. 관절을 꺾으면 관절 사이에 공간이 있는데 그게 커지거든요. 그러면 액체 속의 압력이 낮아지겠죠? 예? 공간이 생겼으니까 뭔가 압박이 덜해져서 낮아지겠죠, 압력이. 그때 이렇게 그 액체 속 거품들이 따로 막 분리가 되면서 they pop, 터진답니다. According to one leading theory, 그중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이고 하나의 이끄는 이론, 즉 앞서는 이론, 뭔가를 지-, 앞서 끌고 나가는 이론에 의하면 그 cracking sound가 be 피피 만들어지는 거래요. By these popping bubbles에 의해서. 그럼 여러분이 손가락을 꺾어서 펍 소리가 날 때마다 관절 안에 있는 액체 속의 거품이 압력이 낮아지며 펍 하고 터진다는 겁니다.
어우, 그럴듯한가요? 일리 있나요? 이천십오 년 연구, 한 연구는 사용했다. 엠알아이 기술, 엠알아이는 여러분 몸속을 약간 투시하여 보는 그런 엑스레이 같은 거죠. To test the theory. 그러나 the bubbles, 거품이 popped too quickly to be seen clearly. 아, 제대로 보이기에는 너무 빨리 터졌답니다. 먼저 표현 한번 볼게요. To A, to B. 다시 한번 써볼게요. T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둘 다 올 수 있고요. To 동사 원형이 오면 동원하기엔 너무나 형부한 요런 해석입니다. 다시요. 한 번 더요. 너무 형부해서 동원 못하다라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 해석이 다 가능해요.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동원하기엔 너무 형부한 혹은 너무 형부해서 동원 못하다 이렇게요. 자, 그럼 두 가지로 다 해석해 볼까요? 제대로 보이기에는 너무 재빠르다 혹은 너무 재빨라서 제대로 못 봤다 이거죠. 그 거품이 너무 빨리 터지는 바람에 제대로 못 봤습니다. 닥터 압둘 이분이 an engineering professor in France인데 and his student Beneath 요 사람 published their theory. 그쵸? 그들이 그들의 이론을 출간했어요. On the subject. The two scientists, 이 두 명의 과학자는 used mathematical equation. 자, 얘는 수학적인, 여러분, equation의 뜻이 뭐예요? 방정식. 와, 수학 방정식을 이용해서 to solve the problem. 문제를 해결했답니다. They found that bubbles which only partially pop make the sound. 그들이 발견한 결론 한번 읽어볼까요? Bubbles which only partially pop, 어, make the sound. 가로 닫을게요. 그들의 결론 천천히 읽어볼게요. 거품이요. 그런데 그 거품은 which절이 수식을 해주네요. 어떤 거품이에요? Partially, 부분적으로만 터지는 거품이 소리를 만든다는 걸 알아냈대요. 어, 오직 부분적으로만 터지는 거품이 소리를 낸다. Finally, it seems the mystery has been solved. 여태까지 몰랐던 미스터리가 드디어 풀리는 순간이죠. 그죠? 자, 이때 it seems 별표 치겠습니다. 앞으로 진짜 자주 만나게 될 어, 표현입니다.
주로 뒤에 that절이 오겠죠. 왜냐하면 it seems 자체가 이미 주어 동사기 때문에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좀 더 길게 that절로 오겠죠. 이때 that은 생략 가능. 그래서 it seems that 주동 혹은 it seems 주동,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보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자, 여태까지는 과학자들이 우리가 손가락 관절을 막 이렇게 꾹꾹 눌러 소리를 낼 때 이게 어떻게 일어나는지 정확하게 알지 못했지만 두 명의 과학자가 수학 방정식을 이용해서 거품 중에서도 어떤 거품? 부분적으로만 터지는 그 거품이 우리 뚝뚝 관절 꺾는 소리를 내는 원인이라는 것을 밝혀냈다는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다소 어려운 과학 지문이었지만 흥미로웠습니다. 수고하셨어요.